안녕하세요. 김경준입니다. 개인이나 조직이나 서로 간의 입장 차이에 따른 갈등은 상존하기 마련입니다. 이를 대화를 통한 합의로 해소할 수 있다면 바람직하겠지만 충돌이 불가피하다면 결정적 순간에 주저하지 않고 행동에 나서서 분명하고 확고한 승리를 거두어야 할 것입니다. 어설픈 봉합은 결국 후일 더 큰 충돌로 이어질 뿐입니다. 따라서 마키아벨리는 상대방과의 싸움에서 확실한 승기를 잡았을 때는 완전한 승리를 확보하라고 강조합니다. 어설픈 관용에 빠져 회생의 기회를 준다면 결국 후일에 불행이 닥칠 것이라는 경고인 것이죠. 외교관이었던 마키아벨리는 직업의 특성상 타협과 조정의 전문가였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는 타협을 비생산적이라는 이유로 경계하기도 했습니다. 타협이란 서로 한 걸음씩 양보하면서 모든 참가자가 어느 정도 불만을 품는 결과로 끝나기 쉽기 때문입니다. 타협은 많은 경우에 문제의 해결이 아니라 문제의 이연일 뿐입니다. 상대방을 인정하는 대화와 타협의 정신은 존중되어야 하지만 매사를 대화와 타협으로 풀어야 한다는 발상은 지나치게 순진하거나 교활한 약자가 상대방을 속이려는 위장인 경우가 많습니다. 중국의 춘추전국시대에 만들어진 오월동주라는 고사성어처럼 월과 오의 대립은 뿌리가 깊습니다. 월왕 구천과 싸워 크게 패한 오왕 합려는 적의 화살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임종 때 합려는 태자인 부차에게 반드시 구천을 쳐서 원수를 갚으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부차가 복수를 다지며 병력을 증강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구천은 참모인 범려의 간언을 무시하고 선제 공격을 감행하다가 포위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범려는 위험한 상황에서도 주군을 버리지 않고 일단 항복하여 후일을 도모하자고 조언합니다.
구천이 부차에게 항복하자 부차의 명참모 오자서는 후환을 남기지 않으려면 구천을 죽여야 한다고 조언하였지만 승리에 도취한 부차는 구천을 살려주었습니다. 구천은 3년간 오나라에 구금되었다가 고국으로 돌아갑니다. 구천은 자신이 당한 치욕을 잊지 않으려 쓰디쓴 쓸개를 씹으며 부차를 이길 여건이 될 때까지 17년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모든 것이 갖추어졌다고 판단한 구천은 부차의 오나라를 공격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부차는 자결로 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었죠. 부차에게는 기회가 있었고 충신도 있었지만 완벽하게 적을 멸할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몰랐던 것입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 링컨은 온건한 타협주의자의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링컨은 자신을 반대했던 인물을 강요로 등용하고 화내기보다는 유머를 장기로 삼는 등 대결보다는 화해적인 제스처를 많이 취하곤 했습니다. 그러나 링컨은 분명한 원칙으로 상대를 밀어붙여야 할 때는 단호했습니다. 남북전쟁 때의 결단이 좋은 사례로 남아있습니다. 남북전쟁은 1861년 4월 12일에 시작되었습니다. 섬터 요새에서 벌어진 첫 전투의 승자는 남군이었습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전쟁은 3개월 뒤 북군의 반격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장기전에서는 국력이 압도적으로 우세한 북군이 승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에 쫓긴 남군은 펜실베니아로 진격하면서 게티스버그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3일 동안 양쪽의 전사자가 5만 명에 이를 정도로 치열했던 전투에서 북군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후 링컨은 율리시스 그랜트를 최고사령관으로 임명해 로버트 리 장군이 이끄는 남군에 맞서게 됩니다. 전쟁이 길어지자 일각에서는 협상 평화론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링컨은 협상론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링컨은 북군의 그랜트와 남군의 리가 주력을 이끌고 대치하는 동안 기습적으로 북군 셔먼 장군의 부대를 남부에 진격시켰습니다. 뜻밖의 강공에 조지아주의 애틀란타는 초토화되었습니다. 남부가 심리적으로 밀리게 되는 결정적인 한방이었던 것이죠. 협상론자들은 결정적 순간에 완전한 승리를 위해 밀어붙이는 링컨에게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남부는 1865년 4월 항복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링컨은 다시 뜻밖의 태도를 취합니다. 반역의 주동자들을 재판에 세우리라는 일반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고 대사면을 베풀었던 것입니다. 링컨의 협상과 전쟁과는 명확했습니다. 협상으로 얻은 평화는 어설프다. 시간이 흐르면 분란을 다시 낳을 뿐이다. 링컨은 냉혹해야 할 때와 관용을 베풀어야 할 때를 분명히 구분했습니다. 전쟁에서 확실하게 승리한 후 패자에게 관용을 베풀었습니다. 어중간한 타협과 어중간한 관용이 아니라 분명한 입장을 가지고 있었기에 연방을 수호한 위대한 지도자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16세기 일본의 전국시대 말기에 태어나 에도막부 시대 초기에 세상을 떠난 전설적인 검성 사무라이 미야모토 무사시는 만년에 집필한 오륜서의 불의 장에서 진검승부에서 완벽한 승리를 강조한 바 있습니다. 겉으로는 이긴 것처럼 보여도 상대방에게 아직 싸울 마음이 남아있다면 싸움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기세를 완전히 꺾어서 결과에 깨끗이 승복하게 만들어야 한다. 딱히 정해진 방식이 있는 것은 아니다. 다만 대규모 전투이든 1대1 싸움이든지 간에 무기를 꺾고 상대방의 몸과 마음도 완전히 꺾어버려야 비로소 승리를 확신할 수 있음을 기억하라. 군사 전문가 클라우제비츠는 나폴레옹의 승리 요인에 대해서 완전한 승리가 최우선적 고려사항이었다. 한 번 큰 승리를 거두었다고 멈추지 않고 오히려 적군을 추격하여 수도를 점령하고 적군이 회생할 수 있는 모든 자원을 파괴하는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일단 경쟁이 시작되어 승리의 기회를 잡으면 완벽하게 이기고 관용을 베풀어 우호적인 관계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어중간한 마무리는 겉으로 친구인 척 하지만 항상 서로의 기회를 노리는 상대방 위험에 노출되기 마련입니다. 감사합니다.